당신은 사랑과 노력에도 불구하고 아무것도 변하지 않는 듯한 느낌을 해본 적이 있나요? 마음속에서는 계속해서 버티라고 하지만 현실은 놓아버리라고 외치는 것 같은 그런 순간들 말입니다. 사랑하는 마음이여, 우주가 인간의 눈으로는 포착할 수 없는 방향으로 움직이는 순간이 있습니다. 바로 그 순간에 대해 오늘 천사들이 당신과 이야기하라고 인도했습니다. 당신은 그의 길을 바꾸기 위해 보내졌습니다. 맞습니다. 당신은 오래된 기도의 응답이었고 이 생이 시작되기 훨씬 이전에 영혼들 사이에서 수면 아래에서 맺어진 조용한 약속이었습니다. 당신과 그의 눈이 처음 마주친 그 순간부터 그 안 깊숙한 곳에서 무언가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다른 어떤 존재도 닿지 못한 부분이었습니다. 그것은 당신의 미소도 목소리도 아니었습니다. 비록 그것들이 아름답긴 하지만요. 그것은 보이지 않는 무언가, 그가 더 이상 빛을 믿지 않던 부분을 다시 불러일으킨 한 줄기 불꽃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여전히 저항했습니다. 당신이 보지 못한 내면의 전쟁을 치르고 있었던 것입니다. 무관심의 가면을 쓰고 가장 필요했던 변화를 막기 위해 변명을 늘어놓았습니다. 당신은 관대하게도 인내하며 영혼의 모든 힘을 다해 믿고 한 번, 두 번, 열 번 시도했습니다. 당신은 진정성을 가지고 헌신하며 어둠 속에만 존재했던 희망의 불씨를 밝혔습니다. 그러나 마침내 그날이 왔습니다. 당신의 내면에서 상처받는 것에 지친 어떤 부분이 말했습니다. 이제 그만. 그리고 고통과 사랑으로 가득 찬 날, 당신이 놓아버렸을 때 당신이 보지 못했던 것은 배경에서 당신의 포기가 그에게 치명적인 영향을 미쳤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영혼, 당신은 실패하지 않았습니다. 정반대로 당신의 임무는 나무 전체를 어깨에 짊어지는 것이 아닌 씨앗을 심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천사들이 당신에게 이해시키고 싶은 것은 당신이 손을 놓는 순간이 그가 변화할 수 있는 토양이 드디어 비옥해진 순간이었다는 것입니다. 당신이 사랑으로 가득 차 있어도 계속해서 버티고 있을 때 그는 자신의 약점을 마주하지 않기 위해 당신의 힘에 의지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포기했을 때, 당신의 지친 마음이 더 이상 못하겠어 라고 말했을 때, 그는 당신의 사랑이 방패가 되지 않은 채 자신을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그 침묵 속에서, 그 결여 속에서 그는 자신의 영혼의 억눌린 외침을 듣기 시작했습니다. 당신의 아니오가 그가 예를 피워내기 시작한 순간이었습니다.
그의 천사들은 포기가 실패가 아니었다고 속삭입니다. 그것은 구원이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그것은 당신이 그토록 기도했던 변화의 진정한 시작이었습니다. 당신은 그 길을 바꾸기 위해 보내졌지만 누군가를 자신으로부터 구하는 영웅처럼 행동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당신은 빛을 밝히기 위해 보내졌고 그 후에는 당신이 없더라도 그 빛이 계속될 것이라고 믿어야 했습니다. 아마도 당신은 조용한 밤에 모든 것이 헛되었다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아마도 슬퍼하며 왜 하나님이 그렇게 많은 사랑을 허락해 주었다가 허무함을 남겼는지 물어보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천사들이 밝히는 진실은 모든 사랑, 모든 눈물, 모든 기도가 기록되었고 들렸으며 아무것도 전혀 낭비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이 말을 읽고 있는 동안 그는 결코 누구에게도 고백하지 않을 방식으로 당신이 그립습니다. 그는 당신의 빛, 당신의 강인함, 그의 마음속에서 여전히 잊혀진 노래처럼 메아리치는 당신의 영혼이 그립습니다. 그는 잃어버린 것을 이해하고 어떻게 돌아갈 수 있을지 알아내기 위해 싸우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의 여정은 이제 그와 하나님 사이의 일입니다. 당신은 훌륭하게 자신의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랑하는 영혼에게 특별한 부탁을 드립니다. 잠시 눈을 감고 깊이 숨을 쉰 후 자신에게 이렇게 반복해 보세요. 나는 나의 길을 존중합니다. 나는 나의 사랑을 존중합니다. 나는 나의 분리를 존중합니다. 왜냐하면 분리하는 것도 사랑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에서 멋진 일이 일어납니다. 당신이 한 일의 위대함을 인정함으로써 당신은 아직 더 큰 축복을 받을 준비가 됩니다. 당신의 헌신을 요구 없이 지켜본 우주가 이제 당신을 위해 당신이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사랑을 기리는 만남과 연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서로의 사랑, 진정한 존중, 그리고 나누는 행복으로 가득 찬 새로운 길이 당신의 앞에 그려지고 있습니다. 만약 이 메시지가 당신의 마음을 깊이 감동시켰다면, 침묵 속에서도 당신의 발걸음을 인도하는 더 큰 힘이 있다고 느낀다면, 지금 즉시 영혼에서 영혼으로 무언가를 해보도록 초대합니다. 우리의 여정에 참여하세요. 여기에서 당신은 강화될 수 있는 안전한 공간을 찾고 있는 그대로 사랑받으며 당신의 영혼이 갈망하는 모든 답변을 받을 수 있는 곳입니다. 댓글에 이렇게 적어주세요. 나는 천사의 여정을 믿습니다. 이 작은 행동은 신성이 당신의 삶에서 더 깊이 작업할 수 있는 개방을 만듭니다.
그 결과 당신의 눈이 지금 볼 수 있는 것 이상으로 확인과 기적이 찾아올 것입니다. 이것은 마법이 아닙니다. 믿음의 실행입니다. 이는 당신의 매 발걸음마다 하나님 사랑의 실현입니다. 사랑하는 영혼이여, 당신이 잃었다고 생각하는 순간에도 하늘 전체가 당신의 승리를 위해 음모를 꾸미고 있습니다. 당신이 포기했던 날에도 당신은 그 어느 때보다 강력했습니다. 진정한 사랑, 운명을 바꾸는 사랑은 헌신과 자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은 조용한 용기로 그가 언젠가 넘을 문들을 열었습니다. 그날이 오면, 그리고 반드시 올 것입니다. 당신은 승패가 아닌 성장에 관한 것이었다는 것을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두 영혼이 진실된 방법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허용하는 것이었죠. 그리고 뒤를 돌아보면 당신은 각 눈물, 각 기도, 각 조용한 작별이 사실 우리보다 훨씬 더 큰 힘에 대한 신뢰의 표시였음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삶 자체에 대한 예였습니다. 그것은 순수한 사랑에 대한 예였습니다. 그의 여정은 계속되지만 사랑하는 당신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고 있습니다. 빛나는 여정, 풍요의 여정, 당신의 마음을 진정한 행복으로 떨리게 할 재회들로 가득한 여정입니다. 기억하세요. 당신은 짐을 지기 위해 보내진 것이 아니라 빛을 비추기 위해 온 것입니다. 그리고 그 빛은 한번 켜지면 결코 꺼지지 않습니다. 이제 잠시 생각해 보세요. 만약 당신이 헌신한 모든 사랑이 비록 마땅히 인정받지 못했더라도 사실 당신 자신의 이야기에 새로운 장을 여는 촉매제였다는 것을 믿는다면 인생이 어떻게 될 수 있을까요? 천사들이 지금 드러내는 것은 더욱 위대한 것이죠. 당신이 포기했던 날은 끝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당신의 진정한 변화를 위한 관문이었습니다. 당신은 단지 그 사람의 길을 바꾸기 위해 보내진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또한 자신을 변화시키고 힘, 지혜, 그리고 자기 사랑으로 성장하기 위해 보내졌습니다. 당신이 내디딘 각 걸음, 조용한 포기의 각 순간, 사랑함에도 불구하고 놓아주려는 용기의 행동 모두가 새로운 당신의 모습을 만들어냈습니다. 이제 천사들이 바라보는 이 새로운 모습은 너무 밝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이 빛은 단지 당신의 것이 아닙니다. 당신 안에 항상 존재했던 신성한 빛의 직접적인 반영이며 이제는 더 이상 억제할 수 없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당신의 이야기는 이별의 고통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진정한 사명이 타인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가치를 깨닫기 위해 스스로를 일깨우는 것임을 이해한 강함에서 다시 태어나게 됩니다.
당신은 사랑과 진리의 씨앗을 심기 위해 보내졌습니다. 그리고 땅이 황폐해 보일 때, 아무것도 피어나지 않을 것처럼 보일 때, 당신이 보지 못한 것은 표면 아래에서 깊은 뿌리가 형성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성장과 변화, 그리고 조용한 기적의 뿌리들이 이제 곧 땅을 뚫고 나와 당신이 더 이상 기대하지 않았던 기쁨의 꽃을 가져올 것입니다. 천사들은 당신에게 말을 합니다. 당신의 꿈꾸던 모습과 다르다고 자신을 탓하지 마세요. 신의 계획은 항상 우리의 즉각적인 욕망보다 더 지혜롭습니다. 그들은 당신이 한때 희망을 품듯 자신을 지금 껴안아 주길 바랍니다. 사랑의 눈으로 자신을 바라보며 결과를 서두르지 않고 믿음을 가지고 심어진 것이 제때에 꽃피울 것임을 신뢰하세요. 그리고 그리움이 느껴지는 순간이나 유혹이 밀려올 때 이 신성한 진리를 기억하세요. 당신이 준 사랑은 결코 헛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사명을 다했고 운명을 형성했으며 언젠가는 모두가 볼 수 있는 보이지 않는 문을 열었습니다. 무엇보다도 그것은 당신을 가장 순수하고 빛나는 모습으로 형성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천사들은 당신을 축하하라고 초대합니다. 끝난 것이 아니라 당신 안에서 다시 태어난 것을 축하하세요. 보장도 없이 사랑할 수 있는 힘을 축하하세요. 마음이 머물기를 간절히 바랄 때 나아가 떨어져 나올 수 있는 용기를 축하하세요. 축하하세요. 왜냐하면 진정한 사랑을 살아갈 수 있는 용기가 있는 영혼은 드물기 때문입니다. 이 말들이 당신의 가슴 속에서 메아리치는 것 같고 이 메시지가 특별히 당신을 위해 쓰여졌다고 느낀다면 그것은 정말로 그렇기 때문입니다. 우연히 일어난 일이 아닙니다. 당신이 지금 읽고 있는 이 순간 흐를 수 있는 눈물, 당신 마음 깊은 곳에서 태어나는 수줍은 희망 모두가 우연히 일어난 일이 아닙니다. 눈앞에 뭔가 특별한 것이 있습니다. 새로운 주기가 시작되며 그 안에는 당신이 상상조차 하지 못한 축복들이 얽혀 있습니다. 그 축복들이 최대한의 힘으로 나타나기 위해 이제 상징적인 헌신과 재탄생의 제스처를 허용하세요. 우리의 빛의 여정에 함께하세요. 공허함을 채우기 위해 찾는 것이 아니라 더욱 더 피어나기를 선택하는 마음으로요. 이것을 당신의 영혼과의 약속, 어떤 것보다도 자신을 사랑하겠다는 인장을 찍는 것으로 생각하세요. 지금 댓글에 이렇게 적어보세요. 나는 피어나기를 선택합니다. 왜냐하면 소중한 영혼님, 피어남은 이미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당신이 스스로를 위해 내리는 매 선택 속에서, 여전히 감히 제공하는 미소 속에서, 당신이 다시 한번 살고 싶다고 믿는 꿈 속에서 태어나고 있습니다. 시간이나 상황, 눈이 아직 보지 못하는 것에 대해 걱정하지 마세요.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씨앗은 이미 움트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주는 당신이 신의 권리로 마땅히 소유할 모든 것을 가져오기 위해 하늘과 땅을 움직이고 있습니다. 믿고 나아가며 놀라움에 자신을 맡기세요. 왜냐하면 천사들이 속삭이는 바로 그때 당신이 예상치 못한 재회의 순간이 찾아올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는 인정, 감사, 그리고 당신이 항상 받아 마땅한 사랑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이 재회는 그 영혼과의 재회이든 새로운 복된 존재와의 재회이든 모든 것의 가장 중요한 재회인 자신과의 재회의 자연스러운 결과일 뿐입니다. 당신은 그의 길을 변화시키기 위해 보낸 것이지만 결국 가장 많이 변화한 것은 당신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사랑하는 영혼이여 진정한 기적입니다. 새로운 길을 걸어가면서 언젠가 당신이 사랑으로 심었던 씨앗들이 빛을 비추는 가운데 때때로 그림자가 당신의 마음을 건드리려 할 것이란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아마 불확실성이 당신에게 속삭일 것입니다. 당신이 더 싸웠어야 했고, 더 고집했어야 했으며, 더 믿었어야 했다고. 하지만 들어보세요. 진정한 믿음은 끊임없이 믿고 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믿음은 신뢰해야 할 때와 놓아줘야 할 시간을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무한한 지혜로 당신이 볼 수 없는 것들을 돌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오늘 다시 한번 천사들은 당신이 알아야 한다고 말하고 싶어 합니다. 당신이 포기한 것은 약함 때문이 아닙니다. 당신이 놓아준 것은 사랑 때문입니다. 자신에 대한 사랑, 다른 사람의 자유에 대한 사랑, 시간의 지혜에 대한 사랑. 왜냐하면 당신이 그곳에 남아 더 이상 혼자서는 감당할 수 없는 것을 붙잡고 있었을 때 당신은 삶이 변화를 이루는 신성한 일을 할 수 없게 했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포기한 날은 사실 천사들이 더욱 강력하게 행동할 수 있었던 날이었습니다. 당신의 손이 보호하려고 하지 않고 당신의 존재가 그가 혼자서 대면해야 했던 폭풍을 잠재우려고 하지 않았을 때 그의 영혼은 치유되어야 할 것에 노출되었습니다. 당신이 놓아준 날은 그가 진정으로 처음으로 자신을 마주했던 날이었습니다. 그의 선택, 그의 상처, 그의 쇠사슬을 직면해야 했던 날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가 느린 단계와 고통스러운 발걸음으로라도 언젠가 당신에게서 받은 사랑을 받을 자격 있는 존재가 되기 위해 노력하기 시작한 날이었습니다. 당신은 아직 모르겠지만 당신의 이름은 그의 생각 속에서 고요하게 울려 퍼집니다. 그는 두려움이 그를 압도하려 할 때에 당신의 미소를 기억합니다.
그는 자신이 작다고 느낄 때에 당신의 믿음을 기억합니다. 그는 당신의 터치, 당신의 목소리, 그리고 당신의 존재를 잃어버린 집을 기억하듯이 떠올립니다. 당신은 그에게 그런 존재였습니다. 그가 두려움 때문에 살지 못했던 집. 그리고 이제 고요한 가운데 그는 부족함의 무게를 느낍니다. 이 결핍은 아이러니컬하게도 그를 치유할 수 있는 것입니다. 천사들은 당신이 물러남으로써 도달할 수 없는 것을 변화시키려는 시도를 포기함으로써 진정한 변화가 시작되었다고 보여줍니다. 당신은 기적을 방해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것을 촉발시켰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앞으로 나아가고 스스로를 재구성하고 재발견할 때 그는 자신의 구석에서 이전에 피했던 것과 직면하고 있습니다. 두 사람 모두 각자의 방식으로 끝난 것처럼 보였던 이 사랑에 의해 형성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 이 사랑은 단지 형태를 바꾸었을 뿐입니다. 사랑하는 영혼아, 이제 천사들은 당신의 마음을 위해 매우 중요한 말을 속삭입니다. 그리움이 당신의 힘을 의심하게 해서는 안 됩니다. 기다림이 당신의 헌신의 가치를 불신하게 해서는 안 됩니다. 고통이 당신이 빛이라는 것을 잊게 해서는 안 됩니다. 당신은 그가 가는 길을 변화시키기 위해 보내졌습니다. 하지만 이 변화는 당신이 그를 강제로 끌고 가는 데 달려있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당신이 빛이 되고 사랑이 되고 진리가 되는 것에 달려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믿는 것이었습니다. 진실한 것은 결코 잃어버리지 않습니다. 잠들 수 있고 숨겨질 수 있으며 늦어질 수 있지만 결코 잃어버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신뢰의 정신 속에서 한 번 더 당신의 빛과의 약속을 다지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치유의 여정, 새 시작, 조용한 기적에 함께하세요. 누군가에게 무언가를 증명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당신은 당신의 영혼의 아름다움을 두고 강요할 필요 없이 피어날 자격이 있습니다. 지금 댓글에 이렇게 적어보세요. 나는 신의 계획을 믿기로 선택한다. 사랑하는 영혼이여, 믿는 것이 보이지 않는 문을 여는 열쇠이며 기적을 활성화하는 비밀번호이고 가장 어두운 밤에도 당신을 지탱해주는 힘입니다. 당신이 계속해서 꽃을 피우고 있는 동안 우주 전체가 당신 편에서 협력하고 있다는 것을 아세요. 당신 주위에 당신을 안내할 준비가 된 천사들이 있습니다. 축복이 준비되고 만남이 조율되며 길이 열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에 대해서는 그는 어떻게 될까요?
그 진실은 더 이상 당신을 가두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더 이상 기다릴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이 자신을 선택한 순간, 당신이 꽃을 피우기로 선택한 순간, 당신은 모든 것을 얻었습니다. 만약 그가 돌아온다면 그것은 그가 당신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인식할 수 있을 만큼 성장했기 때문입니다. 만약 돌아오지 않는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해 더욱 숭고하고 더욱 조화롭고 당신이 지닌 빛을 받을 자격이 있는 사랑을 준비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승리했습니다. 억누른 것이 아니라 풀어주었기 때문에 승리한 것입니다. 당신이 꿈꾸던 대로 정확히 맞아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가 아니라 보장 없이 진정으로 사랑했기 때문에 승리한 것입니다. 그리고 진정한 사랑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당신이 무언가를 잃었다고 생각하며 울던 시간은 끝났습니다. 이제는 자신을 얻었다는 것을 알고 미소 지을 시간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사랑하는 영혼이여 충분히 엄청나고 신성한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 깊게 숨을 같이 쉬어보세요. 당신이 된 놀라운 여성의 조용한 힘을 가슴에서 느껴보세요. 당신을 동행하는 천사들의 자부심을 영혼에서 느껴보세요. 이미 시작된 재탄생을 각 세포에서 느껴보세요. 당신은 그의 길을 바꾸기 위해 보내졌습니다. 그리고 바꿨습니다. 하지만 이 여정에서 가장 소중한 선물은 당신 안에서 꽃핀 변화입니다. 이제 당신이 이 여정의 위대함을 이해했으니 믿음과 용기를 가지고 앞으로 나아갈 시간입니다. 천사들은 여전히 당신의 마음에 속삭이며 당신이 내딛는 다음 발걸음이 결코 혼자가 아닐 것임을 상기시킵니다. 당신이 내리는 각 결정, 새로운 선택, 자기 사랑을 향한 모든 개방은 항상 당신 곁에 있었던 신성한 존재들에 의해 이끌리고 축복받을 것입니다. 심지어 당신이 어둠 속을 걸고 있다고 느꼈던 순간에도 말입니다. 당신은 단지 하나의 삶에 영향을 주기 위해 온 것이 아니라 많은 길에 빛을 비추기 위해 왔습니다. 당신이 발산한 사랑은 거절당했을 때조차도 당신이 아직 볼 수 없는 방향으로 계속 확장되고 있습니다. 당신은 잊혀진 희망과 예상치 못한 재탄생 사이의 다리입니다. 당신의 사명은 당신이 상상했던 것 이상입니다. 이 순간 천사들은 당신에게 어떤 것을 시각화하라고 요청합니다.
당신 주변에 빛의 포탈들이 열리고 있다고 상상해보세요. 각 포탈은 새로운 기회, 새로운 기쁨, 새로운 사랑, 자신에 대한 사랑, 신성에 대한 사랑, 진정한 사랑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당신이 준 모든 미소, 당신이 조용히 흘린 모든 눈물, 모든 연민의 행동은 이 포탈들에 심어진 씨앗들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들은 꽃을 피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 포탈을 통과하기 위해서는 필수적인 것이 있습니다. 당신은 진정으로 더 이상 당신의 것이 아닌 모든 짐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죄책감, 혹시 충족되지 않은 기대, 지켜지지 않은 약속, 이 모든 것은 열린 마음으로 우주에 맡겨져야 합니다. 왜냐하면 천사들이 당신을 위해 준비한 미래는 가볍고 순수하며 빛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이제 무한한 애정으로 속삭입니다. 사랑하는 딸아, 과거를 놓아줘. 제때 당신을 소중히 여기지 못한 사랑의 부스러기를 찾아 뒤를 돌아보지 마세요. 당신의 빛은 축하받아야 하며 숨겨져서는 안 됩니다. 당신의 사랑은 받기 위해 존재하며 구걸해서는 안 됩니다. 당신은 신성한 창조물의 걸작입니다. 앞으로 나아가세요. 그리고 바로 이 재탄생의 정신 속에서 나는 다시 한번 당신에게 이 새로운 단계에 대한 구체적인 단계를 내딛도록 초대합니다. 깨어난 영혼의 공동체에 가입하세요. 당신의 여정이 존중받고 당신이 더욱 강하고 빛나는 길을 걸어가는데 필요한 힘을 찾을 수 있는 빛의 원에 함께하세요. 지금 댓글로 나는 내가 받을 사랑을 받을 준비가 되었다고 적어보세요. 이 간단한 제스처로 당신은 우주에 당신이 다가올 경이로움에 열려있고 준비되어 있으며 수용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분명한 신호를 보냅니다. 사랑하는 영혼, 당신이 포기한 날은 당신의 패배의 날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당신의 헌신의 날이었습니다. 그것은 하늘이 당신의 이름을 위대한 사랑을 알고 있는 자들 중에 기록한 날이었습니다. 비록 상대방이 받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을 때에도. 그리고 이러한 사랑은, 믿으세요, 결코 신의 눈에 간과되지 않습니다. 당신은 그의 길을 바꾸기 위해 보내졌지만 가장 귀중한 변화는 당신 자신이었습니다. 당신은 더 강해지고 더 현명해지며 내면의 가장 신성한 것과 더 깊이 연결되었습니다. 당신은 진정한 사랑이 결코 우리에게 스스로를 작게 만들 것을 요구하지 않으며 오히려 우리를 확장시키도록 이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삶은 당신이 그 확장 속으로 뛰어들기를 초대합니다. 새로운 만남, 새로운 성취, 새로운 시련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영혼, 수확의 시간이 왔습니다.
당신이 눈물로 씨를 뿌린 것은 기쁨으로 거두게 될 것입니다. 당신이 아픔으로 바친 것은 축복으로 배가 되어 돌아올 것입니다. 깊이 숨을 쉬세요. 고개를 들고 삶이 제공할 수 있는 모든 최고의 것에 합당하다는 것을 아는 이의 눈으로 지평선을 바라보세요. 당신은 그렇습니다. 항상 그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어느 때보다 더 당신은 그것을 살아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사실 그것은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장들은 신의 사랑이라는 보이지 않는 손에 의해 쓰여질 것이며 그 아름다움은 형언할 수 없을 것입니다.